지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일 파티 즐기고 있거든요. 이게 저라고 생각해주세요, 여러분들. 이게 <laughs> 저라고 생각해주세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렇게 춤도 춰주시고 <laughs> 주세요. 다들 예를 갖춰주시고요. <laughs> 이걸로 하자, 얘들아. 내가 틀려고 했는데. <laughs> 잘한다. 좋구나. 이 열무김치가 어느 상궁의 솜씨냐? 아주 좋구나. <laughs> 지우야, 고마워. 힘이 많이 됐어. 지우야, 무시하니?
아, 내 이름 어떻게 알지? 아, 다들 아, 지우 지우 이러니까 지우라 한 거구나.
나 사실 전부터 네 스토커였어.
우휴, 초럭키다제.
<laughs> 뭐라고? 미안해, 내가.
스토커 깨또다제.
<laughs> 내가 잘못했어.
우휴, 마지카요.
<laughs> 내가 큰 실수했다.
이 몸을 스토커하기에는 1년은 더 이르다고. 우휴,
<laughs> 추럭이잖아.
초라키. 메차쿠차. 아, 미치겠네.
<laughs> 개웃기네.
PC방에서 이러고 있네.
있을까? 찾아보자. <laughs> 저녁은 역시 치즈버거지. 감사합니다. 잘 볼게요.
오빠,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 치즈버거. <laughs>
겹쳐서 듣자. 뭔지 모르겠지만.
얼른요, 오빠. 오빠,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
아이씨. 아, 이것도 이거잖아. <laughs> 짜증나네.
치즈버거.
아이, 뭐야.
<laughs>
아이씨. 도네이션에도 돈에 와가지고 그냥 <laughs> 겹쳐서 헷갈리게 하려고.
지금 나한테 하는 거야?
아, 닥쳐 제발. 저 언제 롤 알려주세요. 내가 너를 가르쳐줘도 될까? 사실 한 번 했는데 죽어서 부활하니까 개꿀하고 <laughs> 계속 죽었다가 욕먹거든. 그런 곳이야. 나조차도 무서워서 아직도 mute all이라고 이제 전체 차단 있거든. <laughs> 그거 안 하면 못해. 나도 욕 오지게 먹거든. 그 우주복 입은 캐릭터 뭐였더라? 그거 이제 막 낫 같은 거 들고 다니는 거 좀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우주복 입고 다니는 애, 걔 뭐지? 노틸러스. 예전에는 심지어 어떤 노틸러스가 내 앞에서 그 막 모션하고 막 이러길래 그 블루를 leash해주려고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노틸러스가 옆에서 막 둥둥 떠다니길래 노틸러스 귀엽다고 했다가 그 같이 <laughs> top laner인가? 걔가 여자친구였나봐. 자기 <laughs> 남자친구한테 귀엽다고 했다고 나한테만 욕을.
<laughs> 욕을 아주 막 생각하니까 개억울하네. 진짜 관심도 없는데.